덕지덕지 됐지? 오늘 중학교 친구들이 놀러와서 애들 마중 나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시죠?
左側の扉が開きます。ご注意。
すみません。
6600円。
약간 오늘 파란색 희동이 느낌. QR 없어?
이거 일본 사람이 원래 이렇게 하고 다녀?
응.
거짓말이지.
진짜야?
나 나오는 건가? 안녕하세요. 이거 내 말도 녹음되는 거야?
어. 말 실수하면 안 돼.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찍으려고 가져왔는데 화나요.
아니, 일본에 온 소감에 한 말씀 해줘.
아, 덥다.
덥다. 채연이가 계속 5분만 가면 된다 했는데 지금 거의 한 20분째 가고 있어요. 힘들고 덥습니다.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 한국에서 친구들이 왔는데
정신없어요.
소감이 아직 묻지도 않았는데 그런 답변. 커피에 이상한 것을 넣는 채연 씨. 그거는?
시럽도 이건 시럽입니다.
시럽? 시럽 시럽 이렇게 하면?
시네.
시내라고 했네요, 방금 저한테. 아, 시내라고 했어, 채연이가.
정말 시네. 근데 얘가 나한테 일본 무슨 뭐?
근데 얘도 시내 이랬어. 오늘 일본 와서 죽음만 몇 번을 당하는 채연 거 한입 마셔볼래?
여기는 다 이렇게 마시던데 애들이.
더 맛없어지겠어. <laughs> 당황한 채연이야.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이렇게 4명이서 왔어요.
<laughs> 그리고 되게 널찍하니 산책하기도 좋네. 화장실도 잘 돼 있어요. 예쁘게. 아, 깨끗하게. 근데 변기물을 내리는 게 좀 힘들더라. 내가 아까 카톡 단톡방에 물어봤던 화장실은 그런 것도 없었어. 내가 뭘 눌렀는데 계속 물 내리는 소리만 나.
여기 또 외국인에 대한 배려가 없는 화장실이 많다는. 여드름을 뭐라냐면 니비키라나?
아, 야, 너 왜 이렇게 나 아픈데 건드려?
아니, 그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하나하나 배우는 거지. 저렇게 그 정도 그러면은.
저 잘 어울리나요?
니키비 소조. 잘 어울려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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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항상 그런 식.
봐봐, 저렇게 여유롭게 나오잖아, 쟤.
어디 여기 앉아있을 거야?
아니, 너 지금 30분째 기다렸어, 우리가.
에이, 30분은 아니다.
시계 없는데 갑자기 팔목 시계 보는 척하겠어 봐.
왜 언제부터 그렇게.
아, 그니까 나도 그렇게 봤어.
그래도 재밌다. 나 이렇게 여기 와서.
막말할 사람이 없어서 힘들었어?
어.
야, 현지한테 내가 놀아달라고 했다가 진짜 욕 엄청 얻어먹었잖아.
왜?
몰라.
어, 또 뭐?
우리 대졸 3명이나 했다. 아, 미안.
어.
아니, 나 말하고 그냥 그게 아니라 내가 말 실수했어. 미안. 나 바로 사과했으니까 봐줄 거지.
어.
근데 두고두고 마음에 묻어도.
근데 상처는 받았어.
사진 한번 찍어주라.
아, 나 이게 안 좋아. 좋은 색도 없어. 너 15지?
어, 얘가 제일 좋아하는 핸드폰 지금 말도 안 되지.
야, 15 좋더라.
진짜 친구한테 상처 주기.
그래서 연예인은 태가 다르다.
너 좀 나와봐. 하늘이 왜 이렇게 파랗게 나오지?
파라니까.
아, 좀 그래. 내 또 찍고 나면 또 그래.
야, 앞에 다 한국인이라서 창피하다.
한국말 하자.
이 씨발로. 아, 교토는 채연이 못 가서 아쉽다.
나도 가고 싶어.
몇 시에 출근이지?
4시 반까지.
당근마켓에 하루만 대타해 주실 분 이런 거 올리면 안 돼?
아, 그럼 불가요.
아, 그런 되도 않는 소리 하지 말기.
그냥 한 거야. 분위기 전환 삼아서.
분위기 정 안 했으니까 되도 않는 소리 하지 말기.
어? 너 그렇게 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모르는 말 하지 말라고.
상처로 이후에 나는 못
야, 저기다! 알베이커. 여기 맞겠지?
당겨봐.
야, 빵이 하나도 없어.
가자?
유명한 데 맞긴 맞나 봐.
와, 방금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진짜 시원하다.
대충 무료 리필 가능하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해드릴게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디카로 사진 한 번도 안 찍었네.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조심 유부. 왜?
아, 너무 sweet하게 <laughs> 챙겨줘가지고.
아니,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어.
さ、教会会を通してさ、やろうって思ってさ、めっちゃ草原かとか
リアルかなんかでさ、リアルあれがこのイベント作ってくれて来るやつ。一回あいつ相手に招待かパーティーで行ってひどい目に遭い
あった。やばい。ナキータとかでさ、まあもうこの辺で頑張って戦うかみたいな感じ。無駄に痛い。
俺どうしよう、水多いから。
난 어디에?
야, 미친 거 아니야? 뭐 어떻게 해줄까? 그냥 저 맘대로 해줘. 붙여볼게.
こうしてシールを出してね。
아, 나왔다.
撮った写真は
이렇게 QR로 다른 거 받을 거를
SNS に投稿してね。
넣은 게 지금까지야? 되게 길다.
대박. 아니, 일로 와봐. 춤 따라하겠어.
헐, 나 이거 하고 싶어.
のタイムラインに注目。ここに少しだけ未来の動きがの、せーの、ダウンダウン。もう一回いくよ。せーの、ダウンダウン。その調子。うまく踊れる。せーの、右から。もう一回、右左。今度はもっとでよ。3、2、1、イエーイ。
아니, 튜토리얼이야, 아직.
レディーゴー。
レディーゴー。ねえねえねえ、君へ
우와. 지영아, 너무 맛있게 나왔어.
나 이거 들고 들어서 찍어도 될까?
잠깐만. 우와. 아니, 근데 그냥 찍는 건데도 비주얼이 미쳤는데?
하나, 둘, 셋. 내 머리에? 갔어? 아니.